안녕하십니까. 류문호입니다. 대칭융합 직물조직 작도 2104편입니다. 직물조직입니다. 직물조직은 상하 좌우로 안정을 이루면서 변화가 있습니다. 또 불균형의 요소를 가지면서 균형을 이루는 아름다운 모자이크형의 구도입니다. 직물조직 모티브 디자인입니다. 본 디자인에서 우하단과 같이 완성된 대칭융합 직물조직입니다. 대칭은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든 조형물을 제외하면 이 지구상 어느 곳에도 없는 형상입니다. 다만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만 존재하는 구도가 대칭입니다. 그래서 대칭 디자인은 입체적인 형상에 살아 움직임을 더한 구도입니다. 대칭융합 직물조직은 동방디자인연구소에서 처음으로 창안된 새로운 개념의 직물조직이며 또한 디자인 이론입니다. 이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모티브 조직, 모티브 디자인이죠. 본 조직에서 직물조직 유도법에 의해 유도한 방법입니다. 본 조직에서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조직의 one repeat 본수와 잔류 삭제 반복 본수의 최대 최소 공배수까지 연결한 지점입니다. 본 조직에서 오렌지 부분, 삭제할 부분을 삭제하고 난 뒤에 생성된 조직, 우측 조직입니다. 숨통이죠. 좌측 조직에서 유도한 조직입니다. 본 조직에서 경사도 마찬가지 위사와 동일하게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시킨 조직입니다. 본 조직을 경사 방향으로 중첩되게 3배로 확장한 조직입니다. 아래 조직은 위사도 경사와 동일하게 중첩 반복되게 3배로 확장한 조직입니다. 본 조직을 대칭으로 융합시킨 완성된 디자인, 완성된 직물 조직입니다. 앞장의 조직을 펼친 거죠. 연결시킨 조직입니다. 되게 복잡한 것 같은데 종광육매 조직입니다. 종광육매 디자인. 좌측은 경통 순서입니다. 작업 구획, 작업 순서인 거죠.
이번 조직을 한글판을 불러서 직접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글판을 불러옵니다. 제가 먼저 초안을 잡았습니다. 컴퓨터 없던 시절에 조직 직점을 표기할 때 X표로 썼습니다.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컴퓨터 없던 시절에 쓰던 X표를 지양하고 우측과 같이 채색으로 표시하면 모든 점에서 편리합니다. 그래서 경계 지점의 구별을 위해서 그레이로 이 디자인 페이퍼를 바꿨습니다. 가의 테두리는 0.12 기본에서 0.4mm로 변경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조직 one repeat와 잔류 삭제 본수의 최소 공배수를 식별하기 위해서입니다. 조직 식점을 좌측과 같이 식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하부 컨트롤 바를 누르면서 작업합니다. 3up, 3개, 배경, 색상, 블랙입니다. 모티브 조직인 거죠. 잔류 삭제시키기 위해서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위사방향입니다. 복사하고 붙이기 위쪽입니다. 붙이기 위쪽으로, 붙이기 위쪽으로 붙입니다. 붙이기 위쪽, 붙이기 위쪽입니다. 구상했던 대로 1번 잔류, 1번 삭제, 1번 잔류, 2번 삭제. 좌측 컨트롤 바를 누르면서 작업합니다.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한 번 잔류, 한 번 삭제, 한 번 잔류, 두 번 삭제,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맞아 떨어집니다. 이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 조직 one repeat와 잔류 반복, 잔류 삭제 반복 번수의 최소 공배수입니다. 식별이 되도록 배경색을 다른 색으로 채색합니다. 면색 오렌지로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필요가 없는 조직이죠. 최소 공배수를 벗어난 조직입니다. 이 아래 부분 조직 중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이 오렌지 부분을 삭제하면 의도했던 조직이 생성되어집니다. 오렌지 부분 셀 지우기, 셀 지우기, 지웁니다. 오렌지 부분 지정, 지우기, 오렌지 부분 지정, 네, 지우기, 오렌지 부분 셀 지우기, 오렌지 부분 셀을 지웁니다. 오렌지 부분 셀 지우기, 지우기, 오렌지 부분 셀 지우기, 지우기, 네, 오렌지 부분 셀 지우기, 지우기 합니다. 오렌지 부분을 삭제합니다. 본 조직이 이 좌측 모티브 조직에서 유도한 조직입니다. 이 순통, 이 별도의 조직이죠. 생성된 조직입니다. 본 조직을 경사방향 위사와 동일하게 유도토록 하겠습니다. 복사해서 붙이기, 오른쪽에 붙입니다.
같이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하기, 오른쪽에 붙이기, 오른쪽입니다. 위사와 동일하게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좌측 컨트롤 바를 누르면서 작업합니다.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1잔류 1삭제, 1잔류 2삭제. 맞아 떨어집니다. 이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 조직 one repeat와 잔류 반복을 합한 본수의 최소 공배수입니다. 오렌지로 채색 들어가겠습니다. 배경색, 예, 오렌지 설정. 본조직에서 오렌지 부분을 제외하면 필요한 생성된 조직이 생성됩니다. 이축 조직은 필요가 없습니다. 최소 공배수를 넘어선 부분입니다. 복사해서 위치 이동합니다. 오렌지 부분을 삭제시킵니다. 셀 지우기, 지우기. 셀 지우기, 지우기. 셀 지우기, 지우기 합니다. 셀 지우기, 지우기 합니다. 셀 지우기, 지웁니다. 오렌지 부분 지정, 셀 지우기, 지우기. 셀을 지웁니다. 오렌지 부분입니다. 지우기 합니다. 셀 지우기, 지우기. 오렌지 부분 지정, 셀 지우기, 지우기 합니다. 오렌지 부분 지우기 합니다. 네, 본조직이 경위사 1잔류 2삭제, 1잔류 1삭제 순으로 생성시킨 새로운 조직입니다. 테두리를 통일토록 하겠습니다.
테두리 굵기 표준은 0.12로 하겠습니다. 복사합니다. 모티브 조직에서 경위 삭제법에 의해서 생성된 새로운 조직입니다. 본 조직을 3배로 중첩 확장되게 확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장하기 위해서 편의상 서열을 부여합니다. 복사해서 위쪽에 붙입니다. 이 작업하기 위해서 부여하는 서열입니다. 색상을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에서 블루로 서열을 타자도록 하겠습니다. 2번 필요 없는 겁니다. 작업하기 위해서 부여된 서열입니다. 3배로 확장하기 위해서는 1번을 복사합니다. 맨 좌측 1번을 복사하기. 복사의 맨 우측에 오른쪽에 붙이기 합니다. 다음 1번, 2번을 복사합니다. 2번 다음에 삽입합니다. 오른쪽입니다. 다음 2번, 3번입니다. 복사하기 3번 다음에 붙입니다. 오른쪽입니다. 3번, 4번 복사. 4번의 우측에 우측입니다. 붙이기. 4번, 5번 복사. 5번 다음에 붙이기 합니다. 5번, 6번 복사. 6번 다음에 붙여넣기 합니다. 6번, 7번 복사. 7번 우측에 붙입니다. 7번, 8번 복사하여 8번 우측에 붙입니다. 8번, 9번 복사. 9번 우측에 붙입니다.
9번, 10번 복사하여 10번 우측에 붙입니다. 10번, 11번 복사하여 11번 우측에 붙입니다. 11, 12 복사 12번 우측에 붙여넣기 합니다. 이 마지막 한 개 남았습니다. 1번은 저쪽에서 넘어온 식점이죠. 12번 복사, 예, 맨 좌측, 1번 좌측에 왼쪽입니다. 붙입니다. 경사 쪽으로 한 번 중첩되게 3배로 확장한 조직입니다. 위사 마찬가지 경사와 동일하게 3배로 확장토록 하겠습니다. 확장하기 위해서 서열을 부여합니다. 복사하기, 붙이기 오른쪽. 필요한 직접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글자 모양 동일하게 블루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없는 서열입니다. 서열을 다 적도록 하겠습니다. 글씨 크기 7로. 위서와 동일한 방법으로 1번을 복사합니다. 12번 맨 아래 붙여넣기 합니다. 아래쪽입니다. 붙이기. 1번, 2번 복사. 2번 아래 붙여넣기 합니다. 아래쪽 붙이기. 2번, 3번 복사하여 3번 아래에 붙입니다. 3번, 4번 복사하여 4번 아래에 붙입니다. 4번, 5번 복사하여 5번 아랫부분에 붙여넣기 합니다. 5번, 6번 복사하여 6번 아래에 붙입니다.
6번, 7번 복사하기 7번 아래에 붙입니다. 7번, 8번 복사하여 8번 아래에 붙입니다. 8번, 9번 복사하기 9번 아래에 붙이기. 9번, 10번 복사하기 10번 아래에 붙입니다. 10번, 11번 복사하기 11번 아래에 붙입니다. 11번, 12번 복사하기 12번 아래에 붙여넣기 합니다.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1번은 위에서 이항된 시점입니다. 복사하기 맨 위에 상단에 붙여넣기 합니다. 붙이기 위쪽 붙여넣기. 이 파란색은 작업하기 위해서 부여한 서열입니다. 파란색을 제외하고 복사해 보겠습니다. 복사하기, 붙이기. 너무 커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육면 기본 조직에서 잔류 삭제를 반복하여 유도한 조직을 3배로 확장한 새로운 조직이죠. 생성된, 유도된 조직입니다. 대칭으로 융합시켜 보겠습니다. 대칭으로 융합하기 위해서 대칭의 기준되는 선, 중복을 방지하기 위해서 좌우는 제외해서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좌측과 맨 우측 제외했습니다. 복사하기, 붙이기. 맨 가장자리 이렇게 가면 네모로 표시되죠. 클릭하면은 지정이 됩니다. 표 우측 화살표 클릭합니다. 표 뒤집기 클릭합니다. 칸 기준 뒤집기 클릭하고 뒤집기 합니다. 그리고 오래두기. 좌우 어느 쪽에 붙여도 동일한 결과입니다. 우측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붙이기 오른쪽 붙였습니다. 두 번 대칭이 일어났습니다. 위사방향 마찬가지. 대칭선의 중복을 방지하기 위해서 맨 위에 직점선과 맨 아래 직점선은 제외합니다. 맨 위, 맨 아래를 제외하고 지정해서 복사합니다. 복사하기, 붙이기. 지정합니다. 표 우측 화살표 클릭, 표 뒤집기 클릭, 줄 기준 뒤집기 클릭합니다. 뒤집기 합니다. 오래 둡니다. 상하 어느 쪽에 붙여도 결과는 동일합니다. 아래쪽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붙이기, 아래쪽 붙이기. 완성된 대칭융합 직물 조직입니다. 아까 간단한 6매 조직에서 생성된 조직입니다. 아랫부분 서열이 직물 재직하시는 분들은 경통 순서입니다. 복사하기, 키워서 보겠습니다. 네, 본 순서가 경통 순서입니다. 좌에서 우로. 네. 재직하시는 분들 필요한 식전도라 그럽니다. 작업 디자인 쪽에서는 작업 순서, 작업 섹션인 거죠. 1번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동일합니다. 1번을 지정해서 복사, 붙이기, 위치 이동합니다. 다음 2번입니다. 어느 쪽 2번을 선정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한 패턴입니다. 복사해서 오른쪽에 붙입니다.
3번입니다. 복사하기, 붙이기 오른쪽. 다음 4번입니다. 복사하기, 붙이기 오른쪽. 다음 5번입니다. 복사하기, 붙이기 오른쪽입니다. 다음 마지막 6번입니다. 복사해서 오른쪽으로 붙입니다. 예, 본 패턴이 제작할 때 필요한 식전도입니다. 예, 모티브 디자인 중광육매니까 마찬가지 중광육매입니다. 디자인 하시는 분은 붙여놔가지고 이해하기가 좀 힘든데 떨어진 디자인을 제가 하나 더 만들어 놨습니다. 똑같은 겁니다. 분리해서 떨어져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이 본 디자인에는 우측 1, 2, 3, 4, 5, 6 이 6개 이 패턴이 아래 순서에 의해서 배열시키면은 좌측 무늬가 나오는 겁니다. 좌측 무늬 안에는 우측 6개의 패턴 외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6개의 패턴 디자인이 아래 순서에 의해서 배열시키면은 좌측 무늬가 생성되어집니다. 이 작도하면서 아쉬운 점은 지면 사정으로 큰 디자인을 설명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적은 디자인으로 설명을 드리게 되어 대칭 융합 디자인의 정말 아름다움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직접 작도해 보시면 무한한 디자인을 발견하게 되고 엄청난 아름다운 세계를 느낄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처음으로 시작되는 새로운 디자인, 직접 참여해 보시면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상입니다.